하, 이게 한가한 하루다. 정말 사람들은 진짜 뭘 먹겠다는 건지 그냥 저기서 얘기만 하고 있고. 아휴, 일도 없고. 예, 쉬어야겠다. 응?
세상에, 우리 주문이 왔어.
어? 지, 뭐? 뭐?
주문이 왔어, 주문.
주문이 왔다고? 이 시간에? 지금 이 아저씨는 아니고.
배달 주문.
그래, 뭐, 뭐 주문인데 누나?
어, 이게 순살고기 패티구나. 아, 안 불러. 그냥 햄버거.
순쇠고기 패티 두 장 들어간 햄버거. 그거 하나 주문이야? 배달 주문?
아니, 여섯 개인데?
여섯 개?
응.
어, 돈 많나 보다. 어, 여섯 개 어딘데, 어딘데?
그, 서울역 입구래.
서울역 입구? 서울, 서울역 입구?
응.
여기서 두 정거장 정도 가야 되네. 아, 그럼 나 오토바이 타고 빨리 갔다 올게. 버거 줘, 버거.
아키 알았어.
어.
짠.
햄버거, 햄버거 여섯 개. 오케이. 잘 받았습니다. 저 빨리 다녀오도록 할게요.
라자.
뿅뿅뿅뿅. 어, 등에다 걸쳤다. 음. 어? 아니 이게 뭐야?
어, 왜, 왜, 왜?
누나!
어이.
어떤 놈이 우리 오토바이 다 훔쳐갔어.
어, 진짜네? 남의 재산을 함부로 가져가다니.
우리 회사 거라 상관없긴 한데 이거 어떡하지? 나 배달 못 가겠는데 누나?
아니야, 기차 타고 가면 될 거야. 여기 근처에 기차 있잖아.
나 지하철역 있긴 한데 나 돈 없어.
어, 여기 내가 줄게. 버스커 버스커 카드.
<laughs> 뭐, 뭐라고? 버스커 버스커드?
<laughs> 어.
누가 준 거야 이거?
글쎄, 한, 저기 멀리 있는 저 퍼렁별 사장님이 주셨어.
아, 퍼렁별 사장님. 그거 우리 아버지 같은데.
응.
알겠어, 나 다녀올게.
알겠어. 조심히 다녀와.
빠빠.
어, 빠빠.
뚜뚜뚜. 어? 뭐지? 왜 길가에 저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댕기고 있지? 피해가야겠다.
으...
아유, 아유, 저리 가세요.
저기요,
왜요?
혹시 치킨 있나요?
없, 없는데요? 전, 왜, 왜요, 왜요, 왜요?
요.
왜요?
그거 있나요?
뭐, 뭐, 뭐 있냐고요?
햄버거요.
햄버거, 해, 햄버거 있어요.
그리고 그쪽은 몇 개월이세요?
아, 이제 만삭입니다.
행복한 출산 되세요. 저보다 햄버거.
아니, 저, 아니, 아니, 햄버거 드릴 수 없어요. 이거 배달하는 거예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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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 이 아저씨들 이상해. 피, 뭐야? 이 아저씨들 이상해.
<laughs> 치킨이당 치킨.
아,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타야겠어. 아, 살았다, 살았다. 아, 이 버스 카드 빨리빨리 찍고. 됐다. 어, 아니, 이것도 좀비로 점령돼 있잖아. 뭐야, 배고픔을 못 이긴 사람들인가? 아, 아, 빨리, 빨리 지하철을 타야겠어. 아니, 지하철이 점령돼 있잖아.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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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쓰자. 아직 소리를 안 내면은 모르는 거가. 아, 까, 아, 으, 으, 이, 아, 여기가 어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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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형씨, 정신 차렸나?
어, 어, 몸 너무 아픈데요? 어, 누구세요?
우리가 저기 여기 있던 널 구출해 왔지.
아, 아, 여기 있던 절 구출했군요. 아, 그래서 그 덩치가 엄청 크신데 누구예요?
는 마동 참치라고 한다.
아, 마동참치요. 어, 이름이 참 냉, 아, 배달 알통에서 마동참치.
배달 알통에서 하고 있지.
어, 저랑 같이 배달하시는 분이네요. 저도 배달하는데. 이, 어, 어, 저는 그냥 햄버거 알바.
어느 쪽인가? 아, 그렇군.
어, 이쪽은 누구예요?
뭐야, 자네들도 배달을 하나?
어?
오,
설마 자네도?
어, 이분 티비에서 봤는데?
난 배달에 만족해서 류승용식이라고 하네.
류승용식이란.
그 류승 용식이 말하는 거야.
이분 티비에서 봤어. 티비에서 봤어요. 티비에서 봤어요. 이거 유- 연예인 아니에요?
아, 이거 참. 아,
류승용식이. 어, 유명한, 유명한 사람. 이분도 봤는데. 냉동 참치, 아니, 아니, 마동 참치. 와, 네.
이봐, 라이벌 의식이 좀 생기는군.
아, 라이벌의식이요. 어, 근데, 그, 갑자기 밖에 사람들은 왜 저렇게 난폭해진 거예요?
저들은 배고픔에 굶주려서 바이러스에 걸려버렸다네.
아, 그래서 우리 같이 음식을 배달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잡는 거군요.
그렇지.
어, 어, 그래서 저는 서울역으로 배달 가야 하는데 어디로 배달 가세요?
너? 또 다시 한번 우연의 일치군. 나도 서울역이야.
서, 서울역이요? 어, 아저씨는요?
나는 평양이라네.
아, 평양이요? <laughs> 뭐 배달 가요? 뭐 배달 가요?
평양냉면을 배달 가지.
아, 평양냉면. 어, 이 소리 뭐야? 칙 소리 안내음인가?
아, 아, 승기 여러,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승, 승,
지금 밖에 좀비가 날뛰는 바람에 서울역에 정차를 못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지금 다음 정차역은 부산행, 에, 부산역, 부산역입니다.
이거 뒤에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부산행이라고 이 열차가? 서울 서울로 가는 건데 왜 갑자기 부산에 가? 지하철이?
아니, 난 평양 가야 된단 말이야.
아니 평양은 이
이런 썰어볼 자식. 어, 잠시만.
얘 저,
어 뭐야? 어 들어온 거예요?
저기 방금 자네 날 쏘지 않았나?
아, 아니, 전혀 아니.
라이벌 의식이 좀 생기는군.
저기 어떡해요?
젠장.
저기 좀비들이 열차에 꽉 찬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차장한테 가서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우린 꼭 서울에 가야 한다고.
저 썰어볼 자식을 족쳐야겠고.
그러면 저 녀석
아, 족친다고요? 아 저는 근데
족친다는
예 발을 친다는 거죠. 발족자 써서.
그렇다.
아 근데 저 어떡하죠? 저 무기가 없어요. 햄버거밖에 없어요.
음, 햄버거로 사람을 때릴 순 없으니까 내 빠루를 주지.
네. 어 빠루. 역시
난 주먹이면 충분하다.
어, 역시 강한 남자. 냉동 아니 마동참치. 이 아저씨는 뭐예요? 총을 들고 있는데?
죽고 싶어?
아니요.
어, 알겠어요.
자식.
아, 어, 탄피가 무제한인가 봐요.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갑시다. 저를 지켜주세요. 저는 약하니까요. 아저씨들 뒤에 있을게요.
와,
갑시다.
Let's move, let's move.
어, 어, 아저씨 완전 세.
주먹! 주먹, 주먹.
아저씨 완전 세.
가게나 동무들.
알았다.
아, 이거 뭐야? 아, 뜨, 아, 너무 아파요. 아저씨 도와줘요. 오, 아저씨 완전 세, 완전 세. 갑시다, 아저씨.
죽방 맛을 받아라.
어, 어, 아, 잠시만 여기 쉬었다 가요. 저 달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맨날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데 아, 아파요.
뭘 쉬어, 아이,
갑시다.
그럴 때는 우유를 마시렴.
어, 좀비가 없는데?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아니, 다음 역에 있을 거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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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있다고요?
다음 역에 있을 거다.
어, 있다. 여, 여기서 쉬었다 가요, 그럼. 쉬었다 가요. 아, 진짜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요. 왜 고생을 사세요? 아, 쉬어. 얘, 얘네들 문, 못 여는 것 같은데요?
그럼 우유라도 먹어.
우유 줘요, 우유. 아, 얘, 어, 이거 뭐, 뭐야, 뭐야, 또.
어이! 어, 죽어버렸네. 참나.
뭐야?
맞아.
그는 갔습니다.
컷, 컷.
아저씨, 아저씨,
내가 죽을 줄 알았나?
아저씨, 저한테 할 말 있지 않아요?
음. 난 자네를 지켜주려는 것뿐이야.
아저씨, 아, 아니, 아저씨, 저한테 할 말 있지 않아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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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좀비가.
아, 아, 알겠어요. 아, 그 애들이 요즘 문을 여는 법을 알았네.
빨리.
옛날에 영화에선 여는 법 몰랐는데.
뭐야, 이건.
여긴 별로 없네요. 차장한테 금방 왔다.
죽방.
어, 뭐야?
죽, 죽방.
어, 어, 뭐야? 뭐야, 이 사람들 왜 이리 세? <laughs> 너무 세서 밸런스가 안 맞잖아.
어,
좀비를 때려 잡으시네? 야, 드디어 차장 있는 데로 왔어요.
근데 차장은
어이, 거기 그쪽 차장인가?
아, 오셨군요.
뭐야?
아저씨, 아저씨가 차장이에요?
네, 제가 이 열차를 담당하고 있는 차장입니다.
성은 주고 이름이 차장이라고. 주차장.
아,
웃겼다.
<laughs> 웃겼지? 아, 아저씨, 지금 저희가 어쩔 수 없어요.
아,
서울역으로 갑시다. 저희가 배달을 해야 돼요.
우선에
서울, 서울역으로 가세요. 좀비들은 이 아저씨 두 분이 때려잡을 거예요. 서울역으로 갑시다.
아니, 지금 밖에서 연락이 부산으로 가라고 했는데?
아니, 괜찮아요. 여기 애초에 지하철이 뭔 부산행이랑 이어져요. 안 이어지잖아요. 그냥 서울로 갑시다. 어제 두 정거장인데. 갑시다, 갑시다. 내가 갈 거야.
따라가는 거 알겠습니다.
에잇!
아예
아, 아저씨 문 열어줘요. 갑시다.
진짜 아저씨들은 근데 어디 어떻게 된 거예요? 아저씨는 뭐 배달하고 있었어요?
음, 이건 좀 비밀이야.
비밀, 비밀이에요?
알아서는 안 될 거지.
어, 배달 아예 통해서 이- 알아서는 안 될 것도 배달하는구나. 아저씨는 뭐 배달하고 있었어요?
당연하지.
너희들은 죽을 거기 때문에 내가 알려줄게.
예, 예.
내가 이 바이러스를 퍼뜨렸지.
네? 뭐야?
남조선 간다 새끼들.
뭐, 잠시만, 아, 뭐, 뭐야?
뭐, 뭐, 뭐?
아저씨,
그 바이러스를 니, 네가 유포했단 말인가?
북한에서 바이러스를 배달 왔구나.
역시 라이벌 의식이 있군. 난 정부에서 해독제를 배달왔다.
아, 아니.
아, 아니, 이게 무슨 전개야? 해, 해독제와.
권선징악이라는 거다.
이게 뭐야? 어, 쿵! 방금 쿵 소리 뭐예요? 절대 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닌데?
캉캉.
어, 지하철, 지하철.
일단
지하철 앞으로 가봅시다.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개막다. 아저씨! 아저씨, 이거 뭐야? 아, 아저씨가 죽어 있어요.
서서 죽었어.
아, 서, 아니, 아니, 누워 있는데요? 아니, 뭐야, 지하철이, 지하철이 멈췄어. 뭐 깨졌는데? 뭐야?
이런 최악의 상황이군 아주.
우- 우리 이 지하철에 갇힌 거예요? 이거 문 못 열어요?
내가 죽는다는 얘기 없었는데.
어, 이게 다 아저씨 때문이잖아요. 배고픈 바이러스를 유포해가지고 모든 사람을 좀비로 만들어가지고 우리 다 죽게 됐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진짜 부산에서 온, 아, 진짜 이 아저씨를 처리하는 건 좀 나중에 하고요.
이런 빨갱이 자식.
그래서 우리 어떻게 여기서 탈출을 합시다. 어떻게 하지?
일단 문이라도 부숴놔야 되나?
예, 문 부시기엔 너무 단단한 것 같은데요?
부실 수 있어.
어, 어, 막혔잖아요. 여기 터널이에요. 잘 생각하세요, 아저씨.
아, 이런.
여기 터널이에요, 아저씨. 어, 아무리 간첩이라지만 그렇게 무식한 거 아니에요, 너무?
안 막혔어.
어, 근데 궁금한데 북한에도 지하철 있어요?
나도 궁금한 거였어.
어, <laughs> 북한에도 지하철 있어요?
너무해.
삐졌다.
에, 음, 가뒀습니다, 아저씨. 자, 이제 저희 와, 저희 우리 둘의 해독제와 예, 햄버거를 배달하러 갑시다.
어. 잘했네.
창문이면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터널에 아직 안 들어간 창문을 깨러 갈까요?
그래.
으따! 어, 아, 살았다, 살았다.
으쌰.
어, 여기 여기가 터널 들어가기 전이네요.
좋아, 살았어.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사이만 이렇게 파여 있을 수가 있지? 정말 대충 만든 것스러운 느낌이 나긴 하는데. 하, 근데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아저씨?
그러게 여길 파낼 수도 없고 말이야.
아,
니네 남조선 새끼도 나도 여기서 다 돼 거야.
뭐야, 어떻게 나갔지? 어, 아저씨만,
야.
자식.
아저씨만 죽을 것 같은데, 아저씨?
아, 아저씨.
우리, 어, 나, 아저씨 안 돼!
그쪽이 어, 젠장.
아저씨 안 돼! 아저씨 안 돼! 전 이걸 꼭 배달 갈게요. 고마워요, 아저씨. 아, 아, 진짜 여기가 맞는데 햄버거 세 개를 주문한 산부인과? 산부인과? 어, 여기다 여기다.
으, 으,
어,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오, 조금만 더 힘내세요. 거의 다 나왔어요. 오, 축하드립니다.
어.
건강한 아들이에요. 통통 뛰고 있구만 이거. 어우, 얼마나 건강했으면은.
어, 저, 저 잠시만요 아저씨 아저씨. 이거 이거 좀비 아니에요 좀비?
저기요.
왜, 왜요?
숙녀한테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어, 아니 아, 아니 아니 좀비 아저씨 아까 저희 만나지 않았어요?
아줌마라니, 아니, 아저씨 아니요.
네, 아저씨. 어, 아, 아무튼 그래서 햄버거, 햄버거 주문한 사람이 누구예요?
햄버거?
나 아닌데?
나 치킨 주문했는데?
아, 그래서 아, 잘못 주문이 된 거구나. 그래서 아, 아까 아줌마 저희 가게로 햄, 치킨 받으러 왔었죠?
아니, 치킨 내놔.
아, 잠시만요. 궁금한 건데 이렇게 시킬 거면 왜 방문해서 찾아온 거예요?
치킨 내놔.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그리고 저희 햄버거 여섯 개 주문을 받았지 치킨 주문은 안 받았어요.
아니, 그럼 치킨 내놔.
아, 없다고요. 없다고요. 인천 햄버거밖에 못 받았다고요.
그거 맛있겠다.